네, 안녕하세요. 패밀리 중고차 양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기아의 K3 차량 한 번 더 준비를 해봤습니다. 왜 한 번 더 준비를 했냐? 원래 제가 짧은 기간에 이제 같은 차종을 잘 소개 안 시켜드리려고는 하는데, 이제 외관도 그렇고 내관도 그렇고 이제 차 전차주분이 이것저것 만져놓은 게 많아가지고 차량이 개인적으로 너무 이뻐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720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스펙 설명 간단하게 한번 도와드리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15년식에 12만 킬로밖에 주행 안 했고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 흰색 바디로 출고가 되었습니다. 성능 기록부상 각종 이제 교환 판금 부분들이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성능지 한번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 저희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제가 얼마 전에 K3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제가 길게는 설명 안 하고요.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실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헤드라이트 깨끗하게 백화 현상 없이 잘 관리가 되었고요. 이어서 저희 측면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휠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브렘보 브레이크 캘리퍼 들어가 있고요. 빨간색으로 포인트 예쁘게 들어간 모습입니다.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도 네, 이 슈가레이라고 써져 있는데 브랜드는 잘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너무 예쁜 디자인이 아닌가 싶고요. 네, 휠 타이어도 이제 18인치로 인치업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타이어 tread는 지금 한 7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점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어느 정도 스크래치는 있기 때문에 10점 만점에 8점 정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저희 도어부터 뒷도어 그리고 휀더까지, 네, 어느 정도 상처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외관 판금 도색 작업은 완료가 되었고요. 뒤쪽 휠 타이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 휠은 정말 스크래치라고 할 거는 없고 정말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튜닝된 휠이 들어가 있고요. 뒷타이어 tread는 네, 옆쪽은 80% 정도 이상 남아 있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었기 때문에 10점 만점에 10점 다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저희 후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후면부 보시게 되면 저희 후방 감지 센서의 후방 카메라까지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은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준중형 중에 이만한 트렁크 공간은 찾아보기 어렵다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 아래쪽에 각종 공구하고 스페어 타이어까지 잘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이쪽 조수석 측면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 뒤쪽 휠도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었고요. 10점 만점에 10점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드는 80% 이상 남아 있다는 거. 네, 그리고 이쪽 도어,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도장면 같은 전체적인 퀄리티는 굉장히 양호하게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었다. 저희가 이제 상품화 과정을 통해서 웬만한 부분들은 다 저희가 판금 도색을 다시 새롭게 작업을 했기 때문에 외판은 정말 깨끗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저희 실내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실내 한번 탑승을 해봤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쪽 앞쪽이 대시보드 커버나 시트 같은 경우도 리무진 시트로 이렇게 커버가 씌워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시동부터 한번 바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디젤 차량은 K3 디젤 차량 보시는 분들은 정말 연비 때문에 보시는데 정말 연비도 잘 나오는 차량이고요. 지금 탑승했을 때 핸들에서 느껴지는 진동이나 소음은 어느 정도는 있지만 정말 크게 느껴지지는 않는 부분이고요. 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은은한 ambient 불빛 정말 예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 쪽부터 살펴보시게 되면 우선 좌측에는 저희 볼륨 조절부터 미디어 관련 버튼, 그 아래쪽에 핸즈프리 관련 버튼이 정리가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계기판 선택 버튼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옆쪽 버튼들 한번 봐주시게 되면 auto stop off 버튼이 정리가 되어 있고요. 액티브 에코, 그리고 미끌림 방지의 핸들 열선까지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앞쪽 내비게이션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까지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미디어 관련 버튼하고 그리고 휴대폰 블루투스까지 정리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dual full auto 공조 시스템까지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어봉 쪽 봐주시게 되면은 1열 열선 시트까지, 그리고 아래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풋등까지 정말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당연히 버튼 시동팩 들어가 있고요. 위쪽 한번 봐주시게 되면 저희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시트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트 정말 빵빵하고 앉았을 때 가죽의 질감이 정말 싸구려가 아니기 때문에 정말 편안하고요. 허리, 내 몸을 단단하게 잡아주는 그런 리무진 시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2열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2열에 한번 탑승해 봤고요. 2열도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은은하게 풋등까지 장착이 되었고요. 이 차량 보시게 되면 2열 공간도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성인 남성 기준에서도 부족하지 않은 넉넉한 실내 공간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어서 저희 시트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은 사용감이 정말 아예 없다라고 말씀드려도 될 정도로 너무나 깨끗하고 완벽하게 관리가 되었고요. 이 차량 아래쪽에 코일 매트까지 장착이 되었기 때문에 정말 차량 깨끗하게 탑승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앞쪽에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엔진 소리 들어보기 위해서 엔진을 오픈을 한 상태고요. 엔진 소리 함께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 너무나 훌륭하게 관리가 되었고요. 엔진 진동도 이제 겉면으로 표면으로 봤을 때는 정말 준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K3 차량 한번 전체적으로 둘러보셨고요. 이 차량 시내에서 보이는 이제 밋밋한 K3와는 조금 다르게 브렘보 브레이크 튜닝부터 휠 타이어 인치업, 그리고 사제 휠 장착에 내부 이제 기본적인 튜닝까지 해서 정말 특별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다시 한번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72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스펙 설명 다시 한번 도와드리면 우선 2015년식에 12만 킬로 주행했고요. 흰색 바디로 출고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성능 기록부상 각종 각곳에 판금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자세한 내용은 성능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패밀리 중고차의 양실장이었고요. 이 차량 구매를 희망하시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요, 유튜브 댓글 또는 우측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다른 차량 구매 희망하시면 제가 한 분 한 분에게 맞춰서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 제 차를 판매하고 싶어요, 대차를 진행하고 싶어요, 전액 할부 가능한가요? 등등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에게 상담 도와드리고 전국 최고가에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